혹시 오늘도 올까? 낭낭파라에 갑자기 나타난 책벌레. 불행한 운명의 시대에 홀로 걷는 그녀. 난 부질없이 각설탕만 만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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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작. 또 왔다. 안녕? 음, 음. 오늘도 책만 읽고 왔다.
그럼 뭐 하러 와요?
주위를 둘러보라고. 다들 낭낭대가 묻어있잖아. 커피잔을 앞에 두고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는 거지. 너처럼 책만 읽는 사람은 없어.
난 여기 커피와 음악이 좋아요. 그걸로 이유는 충분한 거 아닌가요?
그렇지. 그렇지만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어떤 사람일까? 나를 당황시키는 알 수 없는 책벌레. 삶이 부끄러운 시대에 홀로 빛이 나네. 난 각설탕만 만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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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작.
만지작 만지작.
저기!
또 왜요?
혹시 무슨 책을 읽는지 물어봐도 되나?
까라마조프의 형제들이요?
아들과 아버지의 욕망이 얽히고 선과 악, 모멸감과 수치심이 흘러내리는 그 글들을 이해할 수 있어.
어... 이 글에 온전한 인간은 없어요. 육신은 있어도 영혼은 없는 이도 있고 또
육신은 없어도 영혼 자체에도 있지. 이건 그저 인간 무의식.
인간 무의식?
어, 그 저기 혹시 이 글도 한번 읽어봐 줄 수 있나?
임의의 반경의 원, 원내의 일점과 원외의 일점의 결부한 직선의 종류의 존재의 시간적 영향 속 직선의 원을 사례 어였는 것. 검은 잉크로 세상을 향해 고독하게 질문하는 각설탕 사내. 그는 어떤 사람일까? 또 그는 각설탕만 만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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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작
그저 낭낭파라에서 각설탕만
낭낭파라에서 만지작 만지작.
만지작 만지작.